자, 원래 제가 첫 인사를 시작하고 어, 시작을 하지만 오늘은 어, 멘트 없이 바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어, elyon 게임의 그래픽 최적화 세팅입니다. 음, 많이들 궁금해 하셨던 부분이고, 음, 제가 열심히 준비했던 어, 영상이니 많은 사람들이 보시고 어, 이 세팅을 하셔서 렉 없는 엘리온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바탕화면 마우스 오른쪽을 누릅니다. 그러면 엔디비아 제어판이 나오겠죠. 음, 엔디비아 제어판을 누르고 들어가면 어, 쓰리디 설정 관리라고 있습니다. 쓰리디 설정 관리에서 저 추가 버튼을 누르, 누르신 후 어, 엘리온을 찾으셔서 선택한 프로그램 추가를 누르시면 간단하지만 어, 맨 처음에는 아마 없을 겁니다. 자, 없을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엘리온을 켜신 상태에서 음, 창 모드로 바꾸신 다음에 화면을 축소시킨 후 바탕화면에서 세팅을 하셔야지 저 엘리온 점 이엑스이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혹시라도 찾았는데도 안 보인다면 음, 어, 인게임을 설치하셨던 폴더로 직접 찾아가셔서 어, 엘리온 이엑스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혹여나 모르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자, 두 번째 장입니다. 자, 지금 프로그램 설정 지정의 기능을 확인하시고 설정을 순차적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어, 저 기능이 없으시다면 패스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어, 제가 뭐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있지만 지금 뭐 세팅하는 게 급하지 저거 하나의 디테일을 어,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고요. 혹여나 왜 이렇게 세팅을 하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신다면 거기에 대한 설명은 제가 명확하게 어, 제가 아는 선에서 어, 제가 해드릴 수 있고요. 이 세팅을 구하려고 제가 근 구 일 동안 발로 누리앱을 뛰면서 혹은 유튜브를 뒤져서 찾아낸 것들이니까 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최대한 맞춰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줄 쳐진 것 위주로 하시고 없으시면 패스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인게임 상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현재 인게임의 옵션입니다. 음, 인게임의 옵션 상태고, 이 옵션 하나만으로도 어, 엘리온을 조금 더 쾌적하게 쓸 수 있으니까 두 배 증폭 효과가 있겠죠. 자, 우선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은 처음에 보통 이 단계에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을 해주시고, 자, 실시간 최적화 사용 요거를 해제합니다. 아, 이걸 해제하면 사용자 정의로 바뀌실 텐데, 보통 이 단계에서 실시간 최적화 사용이 체크된 상태가 이제 보통 이 단계인데, 이걸 체크 해제하면 사용자 정의로 바뀌는 거니까 보통 이 단계 세팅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손 안 대셔도 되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손대야 될 게 그림자 이펙트. 그림자 이펙트를 다 없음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림자 사실상 필요 없죠. 음, 그림자 필요 없으니까 그림자는 꺼두시면 되고, 자, 밑으로 내려오셔서 현재 이 조명 관련해서 굉장히 높은 걸 차지하고 있는데요. 어, 이 조명은 어, 일단 나중에 설명드리고, 나머지 것들은 다 보통으로 어, 보통으로 바꾸어 놓겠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음, 포스트 프로세스가 어, 뭐 중요하다면 중요할 수도 있고 안 중요하다면 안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일단 이걸 체크 해제하는 순간 이 모든 것들은 아예 영으로 시작하게 된 거고요. 음, 이거, 이 체크가 되어 있는 상황은 이게 없음으로 돼 있어도 일이나 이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포스트 프로세스는 켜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감적광 차폐는 없음, 피사계 심도도 없음, 모션 블러는 당연히 꺼야 되고요. 블룸도 끄셔도 됩니다. 빛번짐 필요 없죠. 저희들한테 필요 없습니다. 단지 예, anti-aliasing 효과를 설정합니다. 인 계단 현상 제거에 대해서는 어, 보통으로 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필터는 자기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계단 현상 제거는 왜 들어가 있냐? 어, 자, 일단 적용을 하겠습니다. 어, 적용을 하고, 어, 적용을 하고, 계단 현상은 이렇게 화면을 돌렸을 때 끊기듯이 돌아가는 상황을 계단 현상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계단 현상을 줄여주는 역할을 저 anti-aliasing에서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단 현상은 보통으로 무조건 달고 있으면 좋은 겁니다. 왜? 다른 옵션들이 없기 때문에 요거라도 하나 달고 있어야 됩니다. 물론 매우 높음은 그래픽카드가 좋으신 분들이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세팅이 완전히 완료가 됐다면 어, 이제 조명을 건드려야 될 텐데요. 이 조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 그대로 얘들은 말을 좀 웃기게 적어놨는데 게임 내 조명 품질을 설정합니다가 이 인게임의 전체 명암을 설정하는 겁니다. 이 조명 하나에. 보시면 여기서 낮음으로 바꾸게 되면 지금 별로 변화가 없죠. 음, 지금은 별로 변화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없음으로 해버렸을 때 엄청난 차이를 주고 있죠. 색 자체가 아예 없어졌습니다. 명암에 대해서 완전 어, 조명 하나로 다 컨트롤을 한다는 거죠. 이제 아, 너무 좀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음. 자, 이렇게 되면 프레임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 조명을 없음으로 해야 될 때는 어, 지금 현재 world quest, world boss 잡을 때 뭐 엘키아라든지 음, 뭐 넬디안이라든지 잡을 때는 무조건 없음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괜찮다, 뭐 컴퓨터 사양이 조금 괜찮아서 뭐 해볼만 하다 그러면 낮음으로 어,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왜? 높음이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가 없기 때문에 단 일의 렉도 거의 안 잡힐 겁니다. 진짜 뭐 영 점 영일 초의 뭐 프레임 끊김 이런 거는 거의 안 느껴지실 텐데, 어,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거는 어, 현재 어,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의 어, 그래픽카드 혹은 이제 피씨 성능에 따라 조, 조금씩 틀릴 수가 있고, 어, 엘리온의 이제, 어, 개적화 시스템 때문에, 어, 렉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특정 구역에서. 근데 그런 것까지는 제가 자, 다 잡아드리진 못하지만 현재 이 세팅으로도, 어, 정말 렉 없이, 어, 엘리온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고요. 음, 특히나 피브이피 할 때 진짜 영 점 영일의 끊김이 정말 승패의 좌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세팅을 하시고, 어, 많은 분들이, 어, 편하게 엘리온을 하실 수 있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음. 자, 지금까지 하이드스팅 티비였고요. 저는 조금 더 유익한 정보로, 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